뭐라고?
못생겼어.
약 600m 앞.
못생겼어. 근데 이렇게 많이 안 찍었어?
돼지입니다.
뭔 돼지라니.
<laughs>
야, 나 돼지라니. 돼지로.
아, 이거 없으니까 불편하다.
어?
이거 없으니까 불편하다고.
야, 근데 돼지 같아?
아니?
돼지라니.
장난이지. 저도 이제 자취를 합니다. 저는 백제예술대학교를 합격을 해가지고 이제 학교 근처에 자취방을 알아보고 지금 바리바리 싸고 이제 집에서 한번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자취방에 필요한 것들을 다 사서 지금 샀는데 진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니, 대충. 오케이. 제가 오늘 뭘 샀냐면은 일단 냄비? 냄비를 샀어요. 냄비. 냄비 사고 제가 또 요리를 할 거거든요. 자취방에서 요리를 해야 돼가지고 사긴 했는데, 그리고 세제? 네, 세제? 네, 세제. 그리고 꼭 필요한 거 쓰레기통. 오케이. 쓰레기통. 여기 글도 있어요. 글. 예뻐서 샀어요. 예뻐서. 예뻐서 샀고, 화장실 슬리퍼요. 화장실 슬리퍼. 귀엽죠? 아무것도 없는 걸 살려 했는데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귀여워서. 이거는 방에 돌아다닐 때 신을 신발. 깨끗하죠? 리뷰 한번 해야 되고 이렇게 힘든 건 너무 처음인데. 여러분, 영상은 아마 짧을 거예요. 제가 편집을 되게 많이 할 겁니다. 진짜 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요. 네, 이거는 이번에 최신으로 나온, 삼성에서 최신으로 나온 건데 갤럭시 이온 2 사전 예약해서 얻은 거예요. 네, 가격은 아마 168만원대? 160에서 170대 그 사이로 아마 산 걸로 알고 있어요. 되게 예쁘더라고요, 컴퓨터가.
저는 컴퓨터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좋은 걸로 샀다고 생각합니다. Good. 네, 제가 지금 시각이 8시 54분이거든요. 약 3시간 뒤에 제가 성인입니다. 저도 솔직히 믿기지가 않는데 솔직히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아요. 당일에는 잘 모르겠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은, 아, 저 이거 팬티 아닙니다. 옷이에요, 옷. 약간 성인 된 기분은 제가 청소년 교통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솔직히 그게 너무 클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교통비가 되게 많이 깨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게 좀 고민도 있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성인이랑 청소년이랑 너무 그게 달라요. 청소년 입장에서는 되게 잘 모르겠지만 성인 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되게 엄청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아무래도 지금은 청소년이지만 곧 성인이 되는 사람으로서 되게 큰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되게 걱정도 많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솔직히 시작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재미로 찍고 그냥 편집 기술 좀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막 그러는데 솔직히 하는 건 없어요. 그냥 영상을 많이 찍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가끔 가다가 끌릴 때가 있으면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그러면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이번에 대학을 붙었단 말이에요. 제가 원하는 대학을. 근데 저는 춤을 추는 사람으로서 춤에 좀 더 제 춤을 만들어 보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춤에 아마 더 매진을 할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영상을 편집을 하거나 그래서 좀 그럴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은 없는 게 분명하지만 그래도 그냥 저는 재미로 하는 거니까 많이 보면 저야 좋죠. 이제 춤 영상도 많이 찍어보고 유튜브로 좀 더 저라는 사람을 알리고 그러고 싶기 때문에. 근데 진짜 내일이 제가 성인이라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아요.
진짜 해야 될 것도 많네. 아마 영상은, 네, 다음 영상은 아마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 늦어도 2주 안에는 하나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뭐 봐주시면 되게 감사하지만 뭐 안 봐주셔도 저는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